안녕하십니까, 겨울 도야지입니다. 아, 제가 오늘 출조를 한 곳은요, 어, 아쿠아택배 팔 차전이죠. 팔 차 예선전이 펼쳐질 어, 포천에 위치한 용담 대물 낚시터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아, 오늘 제가 혼자 나온 것은 아니군요. 아니고요. 어, 저희 스승님이시죠. 어, 히트다이트의 이준열 프로님과 같이 동출을 나오게 됐습니다. 어, 오늘 이곳에서 촬영할 어, 촬영 컨셉은요. 어, 스승님은 어, 자연지 낚시터 식으로 어, 컨셉을 잡아서 할 것이고요. 저는 오늘 어, 양어장 스타일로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떡밥캐는 영상은 안 올라갈 거고요. 제가 즐겨 쓰는 음, 삼이삼이 집어제에 저는 이제 그 글루텐, 오레오 글루텐을 이용한 어, 아쿠아, 아쿠아텍 투를 써서 그렇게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음, 어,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아마 나가기 전에 어, 대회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나갈 건데요. 어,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어, 출조하시는, 아, 대회 참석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오늘 촬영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은 어, 낚시를 시작할 거고요. 지금 제가 좀 늦게 도착해서 오후 한 다섯 시 좀 넘었네요. 오후 다섯 시 좀 넘어가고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곳 용담 대물 낚시터에서 어, 사용할 채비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로드는 삼 이 칸대 쌍포를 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어, 아, 찌는 우선 그 원테이크 찌죠. 어, 일 미터 메다찌. 자, 메다찌를 아, 하나는 편대에다 쓸 거고요. 하나는 어, swivel로 해갖고 이렇게 두 대로 운영할 것인데요. 우선은 편대는 어, 와이어는 백팔십짜리에 어, 편대, 편대 하중은 영 점 팔 그램으로부터 먼저 시작할 겁니다. 영 점 팔 그램을 시작하고, 자, 그리고 왼쪽에는 찌는 원테이크찌, 어, 장찌 일 미터 장찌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채비는, 어, 백팔십, 와이어 백팔십에 편, 어, swivel 하중은, 어, 영 점 칠 그램짜리 이렇게 두 쌍포로 운영할 겁니다. 우선은 저는 이곳에서, 어, 양어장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밑밥은, 음, 아쿠아텍 투 한 컵에 김밥 한 컵에 아쿠아 블루 한 컵에 그 다음에 mashed potato 대립 두 컵에 막고소 두 컵을 이렇게 해서 집어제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어, 솔직히 이쪽에서는 한 번도 양어장 스타일로 해본 적이 없어서 뭐 블루나 X를 쓴 게 아니라, 어, 먹이용은 오레오 글루텐을 이용한, 어, 아쿠아텍 투 갖고 이렇게 해갖고 먹이용 입질을 쓸 겁니다. 자, 우선은, 어, <clears throat> 양바늘에 집어제만 달아서, 어, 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바늘기만 눌러서, 어, 이렇게 지금 두 개를 같이 그 집어제만 달아서 템포 낚시 쪽으로 운-, 먼저 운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편대채비도 이렇게 집어제만 달아서 저는 양어장, 아, 양어장에서 하던 스타일로 해서 템포 낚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제가 대회 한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삼십 분 동안, 어, 집어제를 한 반 바가지를 넣습니다. 삼십 분을 넣고, 그 다음에 삼십 분이 지난 시, 지금부터는 약간 좀 느린 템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아까 처음에 몇 번 집어넣었을 때 움찔하는 입질은 있었는데요. 그게 정확한 입질인지는 아직 파악은 못했고요. 어, 이제 조금씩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어, 그런 템포 낚시를 하면서, 어, 찌의 반응이 오는지 안 온, 어, 찌의 반응이 오는지를 먼저 살펴보면서 한번 계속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 한 바늘에는 먹이용 미끼, 한 바늘에는 집어제 이렇게 달아서 한번 템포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 꿈찔, 움찔. 자, 아, 떡밥 달다가 두 마디 올렸어, 두 마디. 예. 아, 더 기다릴 걸 잘못했나? 아, 여기는 토종붕어한테 한 번 더 봐야죠. 아, 우선은 편대에서 지금 두 마디 올리는 찌 반응이 왔거든요. 근데 제가 떡밥을 달다가, 어, 그 챔질 타이밍을 좀 놓쳐버렸습니다. 아, 조금만 더 보면서, 어, 제가 한 삼십 분 동안은 집어제로 계속 밑밥질을 하다가, 어, 삼십 분이 지난 후부터는 어, 이제 먹이용을 달아서 약간 좀 기다리면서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기다리는 동안 어, 입질이 한 두 마디 올리는 입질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헛챔질을 했거든요. 우선 요런 방식으로 해서 한 시간 동안 어, 대회, 대회 규정에 맞춰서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한번 낚시를 해보고, 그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또, 어, 한 시간에 맞춰서 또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저녁, 어, 낮에 한 시간 동안 낚시를 하고, 어, 그 경기 시간에 맞춰서, 어, 한 시간 동안 낚시를 하고, 어, 시간이 돼서 이제 저녁을 먹고 지금 이제 막 앉았습니다. 음, 우선 이제 저녁을 먹고 왔으니까요. 저는 다시 양어장 스타일로 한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을 먹었으니까 양어장 스타일로 그 삼십 분의 공백을, 음, 집어제로, 어, 삼일삼일을 써서 집어제로 계속 집어를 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 삼십 분 동안 집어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삼십 분 갖고는 먹이용과 집어를 같이 도-, 같이 달아서, 어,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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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아, 아, 이게 장지라고 생각하고 좀 더, 더, 더 올리기 바라고서 쳤는데요. 아, 예, 편대요. 딱 한마디 올렸어요. 한마디 올리고서 기다렸더니 더 타더라고요. 방금, 어, 제가 그 전자찌, 아, 전자캠을 쓰고 있어서 몇 마디로 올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찌가 쭉 타는 입질이 나왔습니다. 제가 장찌를 쓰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여기가 토종 대물터잖아요. 그래서 찌 타는 거를 더 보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살짝 걸렸다가 지금 떨어지는 입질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붕어인지 아니면은 뭐 잉어나 향어인지, 어, 입질로만 봤을 때는 붕어 같은데, 어, 더 올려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 올리지는 못하고, 어, 중간에 한번, 아, 제가 챔질을 하는 와중에, 어, 떨어져 나갔습니다. 어, 제가 지금 하는 스타일은 양어장, 어, 양어장 스타일로 하고 있거든요. 한 바늘에는 그 아쿠아텍 투로, 투를 이용해서, 어, 오레오 글루텐을 접목해서 한 어, 입질용 먹기, 입질용 미끼하고 한 바늘에는 삼이삼이를 달아서 하는 와중에 지금 편대 쪽에서는 정말 이쁜 찌올림이 올라왔었는데 제가 좀 미숙한 나머지 어, 그 챔질을 하는 와중에 살짝 걸렸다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우선은 저는 계속 지금 그 편대나 swivel이나 어, 지금 같이 한 바늘에는 먹이용, 한 바늘에는 집어제를 달아서 계속 하고 있거든요. 어, 우선은 지금 제가 이제 아마 이 껌껌한 화면 속에서 말만 나갈 텐데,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요 지금 제가 하는 스타일로 계속 어, 잡을 때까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히트! 어, 오, 엄청 째네. 아, 근데 이렇게 힘이 없는데 째는지. 응. 아, 그렇지. 어. 붕어는 붕어인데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은 붕어예요. 예. 자. 아이고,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엉켜버렸네. 아, 야, 채비가 보이나? 아유씨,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 자, 우선 용담 저수지 붕어 환수했습니다. 대물터라고 하기에는 요거는 좀 작네요. 한 이십오, 삼십 정도는 딱 나오겠네요. 삼십 정도는 나오는데, 어, 지금 제가, 음, 요거는 우선 방생해 주겠습니다. 방생하고, 아, 잠깐만, 이게 제대로 나왔는지 모르겠네. 아이씨, 껌껌하니까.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서는 너무 불을 환하게 켤 수가 없어서, 자, 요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좀 뭐 상처가 좀 많이 났어요. 뭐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가물치나 이런 거에 좀 공격을 많이 받은 애 같거든요. 자, 우선은 방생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오늘 양어장 스타일에서 지금 편대에서, 어, 편대에서 한 수 나왔고요. 어, 찌는 그렇게 이쁘게 탄 건 아니었습니다. 한 두 마디 정도 올렸을 때 그냥 바로 챔질을 했거든요. 어, 바로 챔질을 했고, 제가 지금 먹이를 한쪽은, 한쪽 바늘에는, 어, 어, 어택 투에다가 오레오를 활용한, 어, 입질용, 입질, 아, 먹이용 미끼를 하나 달아줬고요. 그리고 하나는 옥수수 글루텐을 달아서, 어, 한, 하고 한, 더 투척을 하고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와서 환수를 했습니다. 지금 낮에도, 낮에도 입질이 좀 간간히는 왔는데요. 뭐 그렇다 할 입질은 아니었고, 그 다음에 한 아홉 시 정도 됐나요? 그때 이제 좀, 음, 그때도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아, 찌타는 모습을 좀 촬영하기 위해서 좀 기다렸더니만, 아, 그때는 이제 살짝 걸렸다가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지금 시간으로 한 열한 시 반쯤 됐습니다. 밤 열한 시 반쯤 됐는데, 그래도, 어, 참고 기다리면서 했더니 첫 수는 했습니다. 아, 그래도 점은 찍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조금만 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 왔을 때 토종붕어라서 그런지 양어장에 가면은 지금 고기들 다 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떠 있는 고기는 못 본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예, 떡밥 가려고 들었는데 정읍인지 좀 볼게요. 아까 살짝 입질을 했었는데, 아, 붕어는 붕어네. 와, 잠깐만요. <laughs> 정읍 맞아요. 아이고, 어디 갔어? 예. 야, 잠깐만요.
아, 빠졌다. <laughs> 참 미치겠네. 좀 작은 붕어네요. 자, 떡밥 깔라고 아, 채비를 회수하는 과정에서 어, 고기가 물고 있었습니다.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clears throat> 그 swivel 외바늘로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아쿠아텍에다가 어, 오레오 글루텐을 활용해서 어, 넣은 밑밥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전체적으로 물이 엄청 그 수면이 엄청 따뜻하게 느껴져요. 아, 엄청 따뜻해요. 따뜻해서 그런지 어, 바닥에 있는 수온은 좀 차고 어, 그 물 위가 따뜻하니까 고기들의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네요. 오늘 밤에는. 음, 우선은 어, 조금만 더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어, 이거 어, 자, 아쿠아택배 팔 차 예선전이 펼쳐지는 어, 포천에 위치한 용담 대물낚시터에서 낮낚시와 밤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컨셉은 어, 토종터임에도 불구하고 어, 양어장 스타일, 어, 자비터 스타일로 어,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어, 미끼는 우선 어, 어택투와 어, 어택투를 베이스로 한 삼이삼이와 그 다음에 어택투의 오레오를 활용한, 어, 활용을 해서 자비토와 같이 똑같이 미끼를 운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쪽 낚싯대에는, 한쪽 채비로는 편대 채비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은 swivel 채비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우선 처음에는 어, 삼이삼이로, 아, 대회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시간에서 한 삼십 분 정도는 어, 삼이삼이를 이용해서 계속 집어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남은 삼십 분 동안은 한쪽 바늘에는 집어제, 그리고 다른 한 바늘에는 어, 먹이용 미끼를 사용해서 이렇게 약간 기다리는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집어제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어, 입질은 들어오기는 했는데요. 저, 뭐 이렇게 챔질할 수 있는 타이밍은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어, 정확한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찌, 찌를 태우다 보니까 어, 장찌를 써서 찌를 태우다 보니까 좀 늦어서 어, 살짝 걸렸다 떨어지는 것까지는 봤습니다. 그리고 토종 대물터이긴 하지만 음, 양어장 스타일로도 어느 정도는 어, 낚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밤에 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요. 아, 우선은 지금 상황이 그 위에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물을 만져봤을 때 물이 너무나 따뜻하더라고요. 어, 위에 물은 따뜻한데 아마 밑에 있는 물은 좀 차가워서 그런지 어, 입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우선은 제가 오늘 어, 많은 거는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좀 고기를 낚으면서 정확한 입질과 어, 그런 패턴을 정확히 알아서 어, 그 대회에 참석하시는 분들한테 정보 전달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많은 정보 전달은 못해드릴 것, 못해드린 것 같고요. 우선 이곳 용담 낚시터를, 용담 대물 낚시터를 찾아주시는 조사님들은 아무래도 이제 힐링 차원에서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오늘 어, 이곳 좋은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은 용담 대물 낚시터에서 어, 즐거운 낚시 즐겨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아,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음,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